그대로 내려야 돼. 가슴도 허리 펴고. 그렇죠. Good. 오케이. 셋. 오케이. Good. 고. 오케이. Good. 다리랑 몸통에 힘을, 다리랑 몸통에 그대로 그래요. 그대로. 오케이. Good. 그대로 내리고. 자. 오케이. Good. Good. 안녕하세요. 박민재 코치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희 건물주 제 사무실 대표님 어, 인터뷰 영상인데요. 제가 대표님을 허리를 오랫동안 아프신 거를 제가 치료해드렸거든요. 그래갖고 어, 그 리얼 팩트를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엔젤빌딩 대표 신건철입니다. 일찍이 박민재 코치님을 알게 되어 오랫동안 고질병으로 알아오던 디스크를 돈 한 푼 안 들이고 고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전혀 지팡이도 짚지 않고 오 분, 십 분도 못 걸어가던 그런 몸이었는데 지금은 삼십 분, 한 시간 이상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박민재 코치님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대표님. 제가 몇 가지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때 그 전에는 허리가 왜 아프게 시작되신 거예요? 그 과정을.
다리에는, 팔다리는 자신이 있었는데 수십 년 동안 그 자동차 운전을 하면서 걷는 운동이 전혀 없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다리에 힘이 빠지고 특히 종아리에 근육이 없어지니까 지금 생각하니까 그게 원인이 아니었었나 생각이 됩니다.
아, 그래서 보통 그 전에는 치료, 어, 운동하시기 전에는 증상이 보통 어떠셨어요?
장딴지가 땡기고 다리를 뻗을 수가 없어서 오 분 이상을 걷지를 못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시술도 두 번이나 받았었습니다. 다행히 수술은 안 해도, 안 해도 된다고 하는 바람에 그 허리에 칼은 안 대고 그 시술을 두 번 했는데도 그때뿐이었지 일주일 한 달이 지나니까 또 아파가지고 우연한 기회에 박민재 코치님을 알게 되어 운동요법으로 다 고칠 수 있었습니다.
그 혹시 정형외과도 가신 적 있으셨나요?
정형외과, 신경외과 입원해서 시술도 두 번이나 받은, 받았었습니다.
어, 맞아, 그때 말씀하셨죠.
어, 그래갖고, 어, 저도 놀랐, 전에 그때 말씀하셨잖아요. 그때 여기서 비와이씨까지 나도 모르게 걸어갔다 오셨다고. 그 병이 평생 삼십 년 동안 처음으로. 네.
그렇죠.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 분도 못 걸었었는데 저도 모르는 사이에 그때도 치료를 받으러 비와이씨 빌딩 안에 있는 그 통증 클리닉 의원회를 갔다가 어? 내가 여길 꼭 자가용을 끌고 왔었는데 자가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내가 걸어왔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너무도 놀랍기도 하고 기쁜 마음에 박민재 코치님한테 전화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
네, 저한테 카톡을 주셨죠. 저도 기억이 나네. 그래갖고, 아, 우선은 저도 그렇게 도움을 드리게 되고, 일단 대표님 치료를 이게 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기쁘고, 처음에는 약간 반신반의 하셨, <laughs> 반신반의 하셨는데, 어, 제가 딱 거의 한 운동이 거의 그 드는 운동, 데드리프트, 그거 바닥에서 바벨로 드는 거, 그거 위주로 하셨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예. 그래갖고 지금은 진짜 엄청 많이 좋아지셨고, 어, 엄청 많이 좋아지셨고 아주 건강하게 생활하고 계십니다. 저, 저도 너무 기쁘고, 어, 오늘 이렇게 인터뷰 해주셔서 이거 정말 이거 광고 아니고 정말 <laughs> 진짜죠 이거. 네, 진짜 백 퍼센트 실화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네.
예, 아무튼 오늘 이렇게 저희 제 채널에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그, 그 좋은 덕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 혹시 그 디스크나 척추 협착증 등으로 고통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한테 직접 전화를 주셔도 기쁘게 상담해 드릴 용의가 있습니다.
<laughs> 상담, 상담.
전화번호 알려드려도 될까요?
아, 여-, 여기다가요? 그러면은 전화가, 장난 전화가 많이 올 텐데요.
지금 어 그러면 그 박민재 코치님을 통해서 연결을 원하시는 분은 기쁘게 제가 받아드릴 테니까 그 상담하셔도 좋습니다.
<laughs> 예. 제가 대표님께 상담 그 비용을 드려야 되나요?
아닙니다. 오히려 제가 그래서 지금 겪고 보니까 그 이 모든 사람이 생활을 하다 보면 무거운 짐을 들게 되는데, 이 박민재 코치님은 그 앉아서 팔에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척추 근육을 이용해서 드는 그런 요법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척추 근육을 단련시키는 그런 운동같이 제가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주변 많은 분들한테 제가 그 피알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방문하겠다고 하는 분들이 여러 분 계신데 이 박민재 코치님이 너무나 바쁘셔서 여러 번 이 장소에 왔다가 문이 안 열려서 그 상담을 못하고 가는 분들도 여러 분 있었습니다.
아무튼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상은 오늘 저희 대표님 어, 인터뷰를 했었고, 어, 저희 어떻게 보면은 저희, 저에게 아버지 같으신 분인데, 어, <laughs> 저도 너무 감동스럽고 기쁘네요. 그래갖고 오늘은 어, 데드리프트로 어, 여러분들도 허리가 좋아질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고, 어, 데드리프트가 양날의 검이 될 수가 있어요. 잘못하거나 잘못된 자세, 잘못된 중량 선택 이런 것에 따라서 어, 허리가 안 좋아질 수가 있고, 어, 잘만 이용하면은 진짜 그 어떤 치료보다 허리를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사실상 뭐 대, 어, 허리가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많은데 안 그런 경우도 되게 많아요. 아, 그리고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어제 또 제가 주변 지인인데, 아는 동생인데 병원을 세 군데인가 네 군데 다녀왔고, 그 다음에 병원에서 저희 동네 그 약간 큰 병원에서 허리 수술을 하라 그랬대요. 어, 음악하는 동생인데 어제 처음 다시 저한테 치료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래갖고 제가 진짜 리얼 팩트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로 또 사 주, 한 오 주 후에 또 결과를 여러분들에게 피드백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네, <clears throat> 여러분들도 정확한 자세로 데드리프트를 음, 하셔갖고 허리가 더욱 더 좋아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치. 딱 피고 그대로 버티면서, 그때 버티면서 끌어야 돼. 버티면서. 그치, good. 그대로 내렸다가 유, 포지션 유지. 그치. 포지션 유지. Good. 그치. 하나 더. 버티고. 그치. Good. 오케이.